오늘 소개할 부부는 태안에서 귀농에 성공한 사례로 아주 유명하다는데요.
처음에 귀농은 하자고는 누가 맨 처음 말씀하셨어요?
남편이.
젊었을 때 살면서부터 나이 좀 먹으면 시골 가 살아야겠다. 뭐 보통 모든 사람들의 그 소망이 그건데, 우리 좀 되도록이면 빨리 일찍 좀 가자. 너무 늦게 가지 말고. 그래서 이제 결량을 하게 됐지, 50대 초반에.
도시에서의 삶이 뜻대로 되지 않아 힘들었던 부부. 부부는 새로운 도전을 하기 위해 귀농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
멋진 집보다는 이렇게 차츰 살아가면서 준비해 나가게 초기 그 투자 자본을 너무 과하게 하시지 말고 차츰 적응해 나가면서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저는.
귀농 부부의 성공 비법, 초기 투자 자본금을 아낀다? 처음부터 아끼라고 하더니만 아니 이게 웬걸, 집이 두 채네요.
집이 두 채야.
그렇죠?
서울에서는 생각도 못하는 일이잖아요. 제주에서는.
그렇게 또 말씀드리니까 집이 두 채네.
이 집은 몇 년 동안 아무도 살지 않았던 빈집이었다는데요. 그럼에도 부부가 빈집을 구매한 이유가 있었답니다. 바로 귀농 초기 자본금을 아끼기 위함이었다는데, 덕분에 부부는 귀농 후 목돈을 들이지 않고도 내 집 마련에 성공할 수 있었다는 거죠.
글쎄요, 뭐 한 1, 200 들었을라나 모르지 뭐. 그렇게 뭐 크게 많이 든 건 없어요. 이런 페인트값 이런 게 페인트값이나 벽지값 사실 소소한 거지 뭐 사실.
또 다른 집 역시 재료값 외엔 큰 돈이 들어가지 않았다는데요. 남편이 직접 집을 지었기 때문입니다.
집사람을 위해서 줬다고 봐야지. <laughs>
벽부터 천장까지 어느 하나 남편의 손이 안 닿은 곳이 없습니다.
대나무 대를 온전히 차곡차곡 나서 발을 엮었어요. 그것도 칡넝크를 주변에서 걷어다가 그걸로 엮었어요. 그러니까 정말 자연 소재만 썼지요.
정성과 노력이 빛을 발한 걸까요? 아내 마음에도 쏙 든답니다.
이렇게 하면 바다가 보여요.
창문으로 보이는 경치까지 일품이라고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대망의 하이라이트, 황토집을 더욱 아늑하게 해줄 뜨끈뜨끈한 구들장까지 갖춰 있다는 사실.
KBS.